저거 어떻게 깨? 저거? 너무, 너무 힘들다. 걔도 좀 공격 좀 하지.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어, 언제 끝나? 어, 여기 지나가도 되네? 오우씨. 쬐깐해서 맞지도 않아. 토마토 같은 애가. 어, 뭐야? 이거 먹어야 되는데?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아래 가보자. 아, 왜 자꾸 코가 근질거리지? 아까부터 말 겁나 많이 해서 그런가? 아, 여기가 보스다. 엔터 더 건전이야.
아, 힘들어. 뭐 이렇게 어렵냐? 우와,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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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게, 저게 그냥 총 부여하는 건가? 아까 나 뭐 한 거죠? 방금 뭔가 팡 했는데. 어, 잘 맞춰봐. 아, 쟤 마법 쓰네. 응? 노예계약서? 투표용지? 몰라요. 방금 터졌던 거 뭐지? 방구인가? 가끔 방구 끼면 고양이나 개도 막 멀리 멀리 날아, 날아가긴 하던데. <laughs> 여기 뭐 있나? 어, 그러네. 열쇠 있네. 왜, 왜, 아저, 안 가져갔지? 음, 여기 뭐야. 관람용인가 보다. 탭! 아저씨 말고, 아, 아저씨한테 갈까? 한번 가보죠, 아저씨한테.
우와! 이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태엽총? 이거, 이거 좋아 보인다. 스노블러. 이거 아니면은 태엽총. 삼십오 원이야, 근데. 이게 스나블러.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안 쏴, 안 쏴. 우와, 나쁘지 않아. 우와, 우와, 얼어, 얘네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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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신기해. 애들 어네, 막. 더 좋은 총인 거 아니야? 일단은 위아래, 위아래 하자. 총탄 킹을. 어, 예. 애 얼려, 얼려, 얼려. 어, 저걸 맞아버렸네. 애는 좀 쉽다, 그래도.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걸 맞다니. 와! 그러지 마. 좀 얼리자. 어! 오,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이제 반피 남았냐? 어떡. 와, 야, 맞지 마. 여기까지 얼마나 어렵겠는데. 으아, 야, 야, 어렵다, 야. 으아, 으아, 아!
아, 짜증나. 공포탄 뭐 어떻게 했어요? <laughs> 아이, 쉬웠다니까. 아니, 저 유령은 건방지게 어디 총을 들고 있지? 유령 주제에? 관통돼야 된 거 아님? 아, 저거 쏴야 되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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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다시 그 보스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그 총이 없어요. 그 총이. 스노우 총인가 뭔가. 그게 있어야 좀, 아, 유력할 텐데. 뭐야? 어떻게 저거 그대로 맞았지? 아, 여기다 쏘지마, 얘들아. 어, 이게 뭐지? 총인가? 헐, 저거 또 맞았어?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이거, 이거 겁나 좋아 보이는데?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Good bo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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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방, 두 방, 두 방, 두 방. 애 뭐해, 애 뭐해. 그냥 나쁘지 않네요.
깰 수 있을지도? 우와, 와, 와. 원 플러스 원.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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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오, 막 빗나갔는데. 그냥 벽쿵에도 막 맞네. 어, 커피잔. 산탄총 커피. 아껴 쓰라고요? 어, 그러네. 아껴 써야 되네. 감사합니다. 뭐뭐 팝니까? 아, 별, 돈 별로 없는데. 나 어디 어디에 갔지? 꿈도 희망도 없고. 아, 그 애다. 제일 짜증나. 아, 이 부분 넘길 수가 없구나. 우와, 막 벌도 있어. 뛰어라, 더빙걸! 뛰어라, 더빙걸! 열심히 뛰어서 밥값을 해라! 오늘 별풍선을 많이 받았다! 뒤져라! 와우, 미쳤다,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오오오. 예! 드디어 잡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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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얘 뭐해?
애들 뭐해? 나와, 임마. <gasps> 다 갉아먹었어. 야, 저, 저들 너무한 거 아님? 지 동족인데 지그들끼리 막 잡아먹고. 아싸. 깼다, 깼다. 방투. 아, 이제 이거 쓰지 마. 뭐야, 이거 바퀴벌레 같이 생긴 애들. 얘들 장난 아니네. 에? 에? 아, 저거, 저거 때려야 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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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깨, 이거. 여기서부터 난제구만. 깜빵 열쇠? 깜빵 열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럴 때 써야겠다. 오, 뭐야. 오, 레이저야? 오. 오, 야, 레이저. 너무 위험하잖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매드님께서 별풍선 백 개 넘을. 아이고, 아이고, 오늘 뭔 날인갑다. 우와, 야, 뭐야. 공포탄은 뭐로 쓸 수 있어요? 큐?
오케이. 아, 여기 불 나오는구나. 저 조심해야겠다. 저쪽에 불 나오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 여기 날라다닐 수 있... 아! 아, 짜증나. 이게 다 매드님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